안녕하세요, 류프리입니다. 오늘은 라이트코인이 밈블윔블 익명성 기능을 탑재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코인은 익명성 코인이 아닙니다. 프라이버시 코인도 아니고요. 근데 라이트코인이 이전부터 밈블윔블 프라이버시 기능을 Litecoin에 탑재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라이트코인이 왜 익명성 프라이버시가 필요한 것인지, 그리고 라이트코인이 밈블윔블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탑재를 시킬 예정입니다. 만약 라이트코인이 프라이버시 기능을 탑재했을 때 Litecoin 값어치가 높아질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심도 있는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밈블윔블 이걸 알기 전에 밈블윔블을 채택한 그린코인과 빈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현재 제가 코인마켓캡 어제 날짜로 캡처를 했거든요. 그린 가격이 삼백팔십칠 원 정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빔 가격이 삼백육십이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밈블윔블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그린코인과 빈코인이 어떻게 다른지 아셔야 되거든요. 아, 지금부터 제가 그린코인과 빈코인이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밈블윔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특정 정보를 공개하지 못하도록 특정 정보를 이야기할 때 혀를 일시적으로 꼬는 저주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밈블윔블을 얘기할 때 그린코인과 빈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쪽 개발자들이 밈블, 임블 알고리즘을 업데이트 시키는 주요, 주역이기 때문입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많은 암호화폐는 익명성 기능 또는 프라이버시 기능이 제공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익명성 기능, 프라이버시 기능을 제공하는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캐시 또는 대시 또는 모네로 이런 코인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근데 이 코인들은 지금 많은 거래소 또는 많은 나라에서 상장 폐지 또는 거래 정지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코인들을 통해서 불법적인 자금들이 유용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만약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암호화폐들이 익명성 또는 프라이버시 기능을 제공해야 된다고 법으로 명시가 되면 많은 화폐들이 MimbleWimble을 채택을 해야 됩니다. 물론 밈블윔블 말고 독자적으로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모네로 지캐시와 같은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밈블윔블을 사용해야 된다면 여러분들은 그린코인과 빈코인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밈블윔블을 채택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린코인과 빈코인을 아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그린코인과 빈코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블록 생성 시간은 일 분입니다. 둘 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은 없습니다. 빈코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억 육천삼백만 개 이걸로, 이게 이걸로 끝납니다. 자, 그렇지, 그렇지만 그린코인은 처음에 삼천만 개를 찍었고요. 오십 년 후에는 십오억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연간 약 이 퍼센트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어, 빈코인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는 오 년 동안 채굴된 코인의 이십 퍼센트를 누가 관계자, 관계되어 있는 관계자들에게 리워드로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그린코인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합의 알고리즘은 둘 다 피오더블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해시 알고리즘은 좀 틀리죠. 어, 그린코인은 이걸 사용하고 있고요. 빈코인은 이키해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language, language는 어, 그린코인은 Rust를 사용하고 있고 빈코인은 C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둘 다 mainnet이 런칭이 돼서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린코인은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mainnet이 출시가 되었고요. 자, 빈코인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두 코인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공통점은 둘 다 주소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블록체인이 가벼워서 확장이 가능하며 속도가 빠릅니다. 다른 피오더블유에 비해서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그리고 사전 채굴이나 아이씨오가 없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저, 얘들은 뭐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문제에 휘말릴 필요가 없는 거죠. 자, 둘 다 피오더블유이고요. 자, 차이점은 그린은 지역사회 기부와 자원봉사자를 통해 개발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린은 그냥 보통 사람들이 만들어 갑니다. 근데 빈코인은 회사입니다.
영리를 추구하는 회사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죠. 빔은 벤처 캐피탈 펀드로 오백만 달러를 모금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린은 프로젝트가 익명으로 설립되어서 커뮤니티 개발 정신이 뚜렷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유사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빔은 팀, 팀 중심의 개발을 통해 기존의 스타트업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얘는 영리적인 <laughs> 목적, 얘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기부에 의해서 개발되고 있는 어, 그런 프로젝트 코인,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프라이버시 코인은 이렇게 있죠. 모네로, 대시, 지캐시, 그린, 빔이 있습니다. 얘들이 사용하는 프로토콜은 모네로는 크립토 노트를 쓰고 있고요. 대시는 대시를 쓰고 있습니다. 자, 지캐시는 제트케이 스나크를 쓰고 있고요. 그린과 빔은 밈블, 윔블을 쓰고 있습니다. Litecoin도 밈블, 윔블을 채택하고 있죠. 지금 이걸 가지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빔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밈블, 윔블은 두 가지 형태로 개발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이드 체인 이 형태고요. 다른 하나는 extension block 형태로 개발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비트코인을 예로 든다면 비트코인은 오리지널 블록체인이 있습니다. 자, side chain이라고 한다면 하나의 블록체인을 다시 만드는 거죠. 이 블록체인에는 밈블, 윔블 관련된 정보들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이 두 개가 커뮤니케이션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개발하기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개발 시간이 많이 들 거고요. 버그가 많이 발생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같은 이런 코인들은 이런 방식으로 하면 개발 자체를 못합니다. 예. 근데 extension block이라고 하는 것은 사이드 체인을 만들지 않고 기존에 있는 블록체인에 조그만 정보만 추가시키면 익명성 또는 프라이버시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암호화폐들이 만약 밈블, 윔블을 채택하게 된다면 Litecoin과 같은 extension block 형태로 아마 프라이버시 기능을 추가시킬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밈블윔블의 주요 동향입니다. 아, 저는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자, Litecoin은 익명성 또는 프라이버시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Litecoin이 밈블윔블을 채택한다는 것은 그냥 이해를 했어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이해를 했는데 중요한 것은 모네로는 익명성 코인입니다. 근데 얘가 밈블윔블을 채택을 한다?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 이 기사를 봤을 때 놀랐습니다. 대체 왜? 무엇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너희도 익명성 코인인데 왜 밈블윔블을 채택을 하는 거지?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의구심을 품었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이유를 한 가지를 찾았습니다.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Litecoin이 밈블윔블을 채택한 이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중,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Litecoin이 밈블윔블이 필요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어, 하나는 대체 가능성입니다. Fungibility라고 하죠. 두 번째는 확장성입니다. Scalability라고 부릅니다. 제가 먼저 대체 가능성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itecoin의 fungibility. 하나의 Litecoin은 다른 Litecoin과 가치가 똑같아야 됩니다. 그리고 둘은 상호 교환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의 Litecoin을 두 개로 쪼갠다 하더라도 두 개의 가치는 정확히 일치해야 되며 둘은 상호 교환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대체 가능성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만약 제가 Litecoin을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이 Litecoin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익명성이 없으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다 추적이 됩니다. 그래서 거래소나 또는 국가기관이 이 하나의 Litecoin은 불법으로 사용된 Litecoin이다 라고 판단이 되면 적합한 Litecoin 한 개와 불법한 Litecoin 한 개는 서로 교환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치가 틀립니다. 만약에 거래소에서 이걸 거래하지 못할 경우 얘가 불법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Litecoin인 경우에는 이 Litecoin을 판매하기 위해서 불법의 루트를 통해야 되고, 이를 통해서 이 Litecoin을 판매하기 위해서 일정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Litecoin과 하나의 Litecoin의 가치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대체 가능성, fungibility가 없다는 거죠.
익명성이 없기 때문에 추적이 가능하고, 그래서 이걸 추적을 했는데 이게 적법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Litecoin이 아니라고 판명이 되면 가치가 하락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Litecoin이 밈블윔블을 통해서 추적할 수 없도록 만든 겁니다. 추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적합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Litecoin이나 불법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Litecoin의 가격은 동일하고 서로 상호 교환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대체 가능성이라는 것입니다. Litecoin이 대체 가능성을 갖게 되면 왜 좋냐 하면요. Litecoin이 경제 성장을 향상시키고 저렴하며 효율적인 지불 도구가 될 것이라는 큰 비전 때문에 Litecoin 프로젝트에 자발적으로 기여할 동기를 부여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팀이 대체 가능성 없이는 Litecoin이 그 큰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고 믿는다는 거죠. 밈블윔블이 제공하는 개인정보 보호 기능은 Litecoin을 대체할 수 있도록 하며 현재로서 어떤 수단보다도 밈블윔블이 가장 좋은 수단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Litecoin이 밈블윔블을 선택한 이유가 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다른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이 있죠. 모네로하고 지캐시입니다. Litecoin이 이 두 개의 프라이버시 솔루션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가 대체 뭘까요? 자, 모네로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모네로는 기밀거래, 링 서, 서명, 그리고 스텔스 주소를 사용합니다. 모네로에서 노드는 소비되는 transaction 출력과 소비되지 않는 출력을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그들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transaction 출력, 즉 티엑스오 세트를 추적해야 하므로 모네로는 확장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거 지금 scalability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두 번째 이거 있죠? 확장성. 확장성이 없었, 없다는 말이에요. 지금 모네로는. 예, 그런 이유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고, 자, 밈블윔블의 CoinJoin이라는 게 있어요. CoinJoin 및 기밀거래 기반 개인정보 거래는 소비되거나 미사용된 출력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시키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cut-through라는 게 있어요. Cut-through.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거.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cut-through는 블록체인 크기를 줄이는 transaction 데이터 압축 기능으로 중복 트레, transaction 정보를 제거하여 블록 데이터를 최소화하는 확장성 기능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A가 B한테 하나의 엘티씨를, 그리고 B가 C한테 하나의 엘티씨를 전송하면 두 거래가 하나로 축소가 됩니다. 기존의 Litecoin은 두 개의 transaction을 다 가지고 있죠. 근데 밈블윔블은 두 개 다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냥 두 개를 하나로 압축시켜 버립니다. 평균적으로 MimbleWimble transaction 크기는 모네로 transaction의 십오분의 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Litecoin이 지캐시에, 지캐시에 제트케이 스나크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지캐시의 최근 스팍하고 Sapling 업그레이드는 제트케이 스나크 기반 개인 transaction 생성 시간을 사십 초에서 칠 초로, 이거요. 이거 사십 초에서 칠 초로 보이시죠? 그리고 메모리 요구사항도 삼 기가에서 어떻게 사십 메가바이트로 크게 줄였어요. 이것은 대단한 업적입니다. 제트케이 스나크는 이천십이 년에 발명이 됐거든요. 이렇게 크나큰 업적에도 불구하고 너무 복잡해서 버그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지캐시의 제트케이 스나크의 프라이버시는 밈블윔블보다 강력합니다. 그건 누구도 부인하지 못해요. 하지만 밈블윔블의 단순성과 신뢰성, 이걸 볼 때 밈블윔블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Litecoin은 판단한 것이죠. 자, 그럼 MimbleWimble 채택이 Litecoin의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자, 시장 데이터에 따르면 다가오는 추가가 사용자들 사이에서 열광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Litecoin 후원자들은 MimbleWimble 업그레이드에서 추가된 토큰의 개인정보 보호 기능이 모노, 모네로 또는 지캐시와 같은 기존 개인정보 보호 코인에 끌릴 수 있는 사용자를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죠. 반대로, 반대로 추가된 개인정보 보호 기능에 대한 한 가지 우려사항은 규제기관과 어떻게 관련될지 아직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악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Litecoin 창립자 찰리 리는 이렇게 얘기했죠. 프라이버시 코인은 지금 별로 안 좋다. 여러 거래소나 여러 나라에서 거래 정지를 당하고 있다.
하지만 Litecoin이 프라이버시 확장 블록으로 업그레이드 하더라도 거래소는 괜찮다. 추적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MimbleWimble extension 블록을 Litecoin이 채택한다 하더라도 기존과 같이 똑같이 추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면 거래소는 확장 블록을 지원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 이전과 똑같이 당신들이 하고 싶은 것들 다 할 수 있다. 그러니까 MimbleWimble 우리가 채택한다 하더라도 거래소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Litecoin이 밈블윔블을 채택을 했는데, 자, Litecoin 가지고 계신 홀더분들은 이게 악재일까요? 또는 호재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것으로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